인생 네컷 질문이 진짜 많네. 인생 네컷을 내가 찍었을까? 아니면 인생 네컷 브이로그를 기대했어? 야, 그 인생 네컷 브이로그 말이 쉽지 그거. 그 지금 브이로그도 편집 그거 다 해야 되니까. 물론 생각도 해봤지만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브이로그까지는 미안해요. <laughs> 아주 조용히 어딘가에서 찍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브이라이브 끝나고 사진들 다 올려줄게요. 네. 내가 친구한테 물어봐가지고 간신히 이렇게 QR 이런 것도 하는 법도 알고, 제 고향 친구가 찍어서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. 그래서 자기도 찍었다고 <laughs> 그렇게 해서 저도 이제 짬 내서 갔죠. 그래서 사실 네, 위버스에도 9시 이후에 하는 데가 있냐 물어본 게 그랬었어요. 네.